할렐루야. 오늘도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 주께서 주시는 은혜로 가득 채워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요, 어떻게 저런 일이 생겼을까, 정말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만큼 깜짝 놀랄 만한 사건들이 많이 있죠. 옛날에는 칠 대 불가사의라고 했는데 요즘은 팔 대 불가사의 혹은 십 대 불가사의 뭐 이런 말들을 쓰더라고요. 뭐 피사의 사탑 같은 거 이렇게 조금 기울어졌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저런 일이 있을까? 근데 왜 기울어졌는데 쓰러지지 않을까? 불가사의죠. 아, 바빌론 하늘공원이라고 하는 불가사의 하나가 있죠. 사막 위에 공중에 정원이 구성이 되었는데 도대체 이 사막 위에 어떻게 저런 일이 생겼을까? 그런가 하면 그 브라질에 가면은 그 예수상 하나가 크게 손 벌리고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불가사의 중에 하나라 그래요. 그런가 하면 중국의 만리장성도 불가사의 중에 하나라 그래요. 얼마나 그 길이가 긴지 우주에서도 그것이 보인다, 뭐 이렇게 말할 정도로 아주 굉장한 그 규모를 가지고 있다고 하죠. 불가사의, 우리가 상상하고 우리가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시켰어요. 그리고 홍해를 건너고 지금 광야 생활을 하고 있어요. 누군가 지도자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세워서 그 백성들을 이끌고 가는데 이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어떤 모임이든 어떤 단체든 이런 약간 좀 지도력에 불만을 가진 세력들은 어디든지 있게 마련이거든요. 고라, 나단, 아비람 뭐 이런 사람들이 주로 이런 그 모세를 대적하는 모임의 선두주자에 섰어요. 우리는 이 고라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매우 익숙합니다. 모세에게 가서 이런저런 항의를 하죠. 말이 좋아서 항의지 대적입니다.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그 세력이 점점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라의 힘을 합한 무리가 한 이백오십 명 정도가 추가로 합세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고라와 그의 일당들이 이 고라의 집에 모여서 작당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하셨어요. 그들이 모여있는 집에 땅을 열었어요. 그래서 고스란히 그들을 생매장하셨고 그리고 땅을 덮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어요?
집, 재산, 식구들 다 죽었거든요. 그리고 추가로 합세한 이백오십 명 정도가 하나님 앞에 분향을 하겠다고 향로를 들고 나가는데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이백오십 명을 그 자리에서 불살라 버렸습니다. 끔찍한 일이죠. 자, 이것은 백성들에게 매우 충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 우리 불평하지 말자. 예, 우리 투덜투덜 대지 말자. 입 다물자. 어느 정도 사람들이 이렇게 잠잠해졌는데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요, 작심삼일 오래가지 못해요. 또 불평, 또 불만하는 사람들이 일어났습니다. 이번에는요, 더 노골적으로 공격했어요. 모세, 아론, 너희들 때문에 저 많은 사람들이 죽었으니 너희가 책임져라. 너희가 어떻게 책임질 거냐? 하나님이 이 이야기를 또 듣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나님이요, 염병으로 치셨습니다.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요. 모세와 아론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아론에게 소리를 지르죠. 빨리 하나님 앞에 향로를 들고 나가서 백성들 사이에 서서 하나님 앞에 속죄해라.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기도해라. 그래서 아론이 향로를 들고 나가서 지금 염병으로 죽어나가는 백성들 사이에 서서요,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하나님이 염병을 그치셨습니다. 그날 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만 사천칠백 명이었습니다. 끔찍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건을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우리가 해야 될까요? 고라당이 죽었고 이백오십 명이 불살라 죽었고 만 사천칠백 명이 염병으로 죽어나갔는데도 아직도 백성들 사이에는요, 이 근본적인 원망과 불평의 씨앗이 이게 지금 사그러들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릅니다. 열두 지파가 있는데 각 지파에 지팡이 하나씩을 택하고 그 지팡이에다가 각 지파의 두령들의 이름을 기록한 다음에 언약궤가 있는 그 회막 안에 갖다가 두어라, 이렇게 주님이 명령을 해요. 그래서 각 지파에서 지팡이 하나씩을 가져옵니다. 길거리 나가서 가져온 지팡이인지 뭐 두령들이 가지고 다니던 지팡이인지는 모르겠어요. 지팡이 열두 개를 갖다가 각 지파 대표의 이름을 써서 하나님의 법궤 안에 갖다 두고 하룻밤을 지나고 그 다음날 아침에 모세가 하나님의 증거궤 앞에 들어갔더니 또 한 번 놀랄 일이 생겼어요. 열두 개의 지팡이 중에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나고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나무 열매가 맺힌 거예요. 여러분, 이거 믿을 수 있는 일입니까? 지팡이 말입니다. 지팡이. 제가 차에 지팡이 하나를 들고 다니거든요. 십오 년째 들고 다니는 지팡이가 있는데 여기 가져오려고 했는데 또 잊어버렸어요. 내가 그걸 갖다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laughs> 말라 비틀어진 지팡이. 제가 운동할 때 이제 갖고 다니는 지팡이인데, 여러분 흔히들 어르신들이 지팡이 짚고 다니잖아요. 그거 물속에다 담가 놓으면 여러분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열매 맺힐 수 있나요? 불가능합니다. 썩기는 하겠죠. 곰팡이는 피겠죠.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자, 어떤 나무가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열매가 맺혀지는 데는 최소한 한 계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말라 비틀어진 지팡이에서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열매가 맺히는 이런 일을 여러분 누가 믿을 수 있겠냐 그 말이에요. 요즘은 얼마나 발전된 시대에 우리가 삽니까? 요즘에 과학의 발전, 요즘에 우리 문명의 발전은요 초를 달립니다. 그래서 초과학 이런 우리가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즘은 나무들도 링거도 맞고 뭐 약도 주고 뭐 그렇게 해서 성장을 촉진하고 건강한 나무를 키우고 그런 노력을 합니다만 하룻밤 사이에 열매를 맺는 일은 여러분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이 하룻밤 사이에 일어났어요. 그것도 마른 지팡이에서 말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이 사실을 읽었습니다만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데는 상당한 어려움이 있다는 사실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정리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우리의 상식으로, 우리의 이론으로는, 우리의 과학으로는 여러분 마른 지팡이가 싹을 난다는 거 전혀 불가능합니다. 마른 지팡이에서 열매가 맺힌다는 거, 하룻밤 사이에 열매가 맺힌다는 거, 여러분 무슨 이야기를 해도 이것은 거짓말일 수밖에 없다고 우리 모두는 그렇게 인정할 수 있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 하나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다면 이보다 더한 일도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마른 막대기 아니요, 그거보다 더 형편없는 것에서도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하나님의 권세가, 창조하신 하나님의 기운이 이보다 더한 일도 할 수 있다는 믿음 다시 한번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열두 개 다 꽃을 피우고 열두 개 다 열매를 맺혔으면 여러분 얼마나 멋지겠어요? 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론의 지팡이 하나만 싹을 틔우고 하나만 열매를 맺게 하셨어요. 이유가 있으시겠죠?
열두 중에, 열두 개 중에 하나만 주께서 그런 일을 하셨다면 그 하나의, 그 하나의 나무에 하나님의 어떤 목적이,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는 사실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을 보면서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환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정확하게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모르시는 게 없어요. 여러분이 가정에서 무엇을 하든, 사업장에서 무엇을 하든, 길거리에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스물네 시간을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황에 맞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일들, 그 필요한 하나님의 기적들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삶이 나를 주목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 삶은 나 혼자 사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삶의 영역이 하나님의 눈에 다 보여지고 있다는 사실을 주목하셔야만 합니다. 하나님 그분을 속일 수 있는 것, 하나님 그분을에게 감출 수 있는 일은 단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가져가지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언약궤 앞에 두라 그럽니다. 그리고 대대로 후손들이 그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보면서 하나님이 왜 이 일을 하셨는지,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인가를 후손들에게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도 여러분, 오늘 민수기 십칠 장 팔 절부터 십일 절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기록하여 준 것은 하나님이 똑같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같은 하나님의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기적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아시고 우리의 삶을 고치시고 우리의 삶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십니다. 내 삶에 살아 역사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거 우리 두세 가지 정리해야 되는데요. 하나는 뭐냐면요, 하나님 못하실 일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고 우리의 삶을 치료하기 위해서는요, 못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왜 아론의 싹나, 아론의 지팡이에 싹을 내셨을까요? 지금 문제가 뭐냐면요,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다른 열한 지파가 왜 너만 잘났냐는 거예요. 왜 너만 지도자라는 거냐? 왜 너 혼자 대장 노릇하냐 그 말이에요. 나도 잘할 수 있다. 나는 너보다 더 많은 능력을 가질 수 있다. 그런데 왜 너희들 둘이만 맨날 리더를 하냐? 왜 우리는 맨날 뒤에서 뒤치다꺼리만 해야 되느냐? 불평, 불만이 끊어지지도 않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여러분.
모세보다 똑똑한 사람이 그 광야의 캠프 안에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아론보다 똑똑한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실제로 모세는 말을 잘 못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름 받았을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저는 입이 뻣뻣해서 말 못합니다. 그랬더니 걱정 마라, 내 네 옆에 말 기똥차게 잘하는 아론 붙여주마. 근데 아론은 말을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고 싶은 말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아론이 가서 이야기하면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리더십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파 중에는 내가 저 모세 참 저 띨띨이 같은 친구보다 내가 훨씬 나은데 왜 나는 맨날 저 친구 밑에서 치닥거리를 해야 되지? 내가 좀 대장 노릇하면 안 되냐? 이런 녀석들이 계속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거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주님이 각 지파에서 열두 개 지팡이 갖다 놓고 하룻밤 재운 다음에 아론에게만, 아론의 지팡이에게만 싹을 하게 하셨어요. 뭔 말 하는 거예요? 그래, 너 잘난 줄 알아. 너 똑똑한 줄 알아. 너 능력 있는 줄 알아. 그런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아론 통해서 일해. 나는 아론을 통해서 일하고 싶어. 나는 아론에게 마음이 있어. 나는 아론이 쓰는, 쓰임 받는 거 원해. 주님이 열한 지파가 갖고 있는 생각을 하나님이 이 지팡이를 통해서 모두 잠재워 주셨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못하실 일이 없어요. 하나님이요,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가 갖고 있는 형편과 처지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끌고 가시기 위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런 살아있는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일을 하시는데 하나님은 일하시는 법칙이 있어요. 하나님은 중구난방으로 뭐 아무 때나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질서 안에서 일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대로 얼마든지 여러분 그 광야 교회 안에 모세나 아론보다 똑똑한 사람이 얼마든지 많아요. 모세와 아론만 일한 게 아니잖아요. 그 광야에 이백만 명이 움직였어요. 남양주 인구의 세 배가 움직인 겁니다. 모세와 아론 둘이 어떻게 해요? 십 부장, 오십 부장, 백 부장, 천 부장을 세워서 작은 일들을 이 오십 부장, 백 부장이 처리하게 하고 아주 심각한 문제들을 모여서 모세와 아론이 재판을 하는 이 질서와 조직을 하나님이 갖추게 하셨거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그냥 질서를 세운 게 아니에요. 그냥 대통령을 세우고 그냥 목사를 세우고 그냥 지역장을 세우고 그냥 구역장을 세우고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이 질서와 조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붙들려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나보다 덜 똑똑해도 하나님이 세우셨으면 우리는 존중해줘야 돼요. 그리고 따라줘야 돼요. 그리고 협력해줘야 돼요. 여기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 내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내 속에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질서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조직과 질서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실제로 이제 목회하다 보면은요, 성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보다 똑똑한 분 얼마나 많겠어요. 지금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여러분, 저보다 똑똑하고 저보다 잘나고 저보다 능력 있는 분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요, 조직과 질서를 세우실 때는 하나님이 뭔가 계획이 있어서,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는 거 기억하세요. 어리석은 자를 들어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미련하고 천한 자를 들어서 잘나고 똑똑한 자를 하나님이 부끄럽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조직과 질서 하나님이 세우신 줄로 믿는다면 내가 그 조직과 질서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나도 누릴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하나 여쭤볼게요. 자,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났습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이 지팡이를 갖다가 예배당에 갖다 놓고 하룻밤 세우면서 주여 내 지팡이에도 살구나무도 좋고 매실 열매도 좋고 호박도 좋으니 주여 내 지팡이에도 열매를 주시옵소서. 그러면 내일 아침에 싹이 나고 잎이 나고 호박인 가지든 딸기든 바나나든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아무도 안 열려요? 한 번 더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팡이 하나씩 갖다 놓고 하나님, 이거 내 마른 막대기 지팡이입니다. 아론에게 싹을 내신 아버지, 내 지팡이에도 기적을 주십시오. 그러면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열매가 맺힐까요? 안 맺힐까요? 아, 이렇게 한 사람도 맺힌다는 사람이 없네. 저 오늘 설교 잘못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싹이 나고 열매가 납니다. 봐, 여기만 몇 명 아멘을 하지 여기는 안 하잖아.
지금도 하나님은 아론의 지팡이에 싹을 내신 것처럼 이 시대의 마른 막대기, 이 시대의 마른 지팡이에도 하나님이 기적을 주고 계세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뭐예요? 마른 막대기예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뭐예요? 버려진 나무 토막이에요. 그 버려진 나무 토막, 그 마른 막대기만도 못한 그 저주의 나무 토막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아무도 살아난다고 믿는 사람이 없었어요. 아무도 저 예수가 저 나무 토막 위에서 생명의 꽃을 피운다고 생각한 사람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마른 막대기 나무 토막 위에서 부활하시고 생명의 능력을 가지고 일어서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 생명의 능력, 그 예수 부활의 권세가 누구에게 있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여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는 마른 막대기가 맞아요. 나는 마른 막대기만도 못한 썩어지고 문드러진 버려진 막대기가 맞아요. 하지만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있으니, 예수 부활의 능력이 있으니 내 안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시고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시는 이 시대에 사용하는 도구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가요, 오늘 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통해서 마른 막대기와 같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게 하시고 보여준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나는 마른 막대기입니다. 나는 형편없는 마른 막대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주님이 내 안에 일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내 안에 역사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내 안에서 생명을 주고 계십니다. 주님이 나를 통하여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라고 믿는다면 그 믿음대로 기적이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얼마나 믿습니까? 우리는요 늘 이래요. 하나님 살아계심 믿는다고요. 하나님 살아계심 믿는다고요. 근데 문제 앞에서 우리는요 주저앉습니다. 문제 앞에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걸 믿으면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 믿는다면 주님이 하시는 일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본인이 하나님 앞에 바른 자세를 가져야 되는데 무조건 안 된다고 하고 무조건 불평부터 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주저앉아요. 다수의 힘 앞에서 우리는 무기력해진다 그 말이에요. 상황 앞에서 우리는 주저앉아 버린다는 말이에요.
오늘도 주님이 일하고 계심 다시 한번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임시연이라는 세 살 먹은 꼬마, 우리가 기도하고 그 안타까운 사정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아이가요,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요, 완전히 해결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세요. 마른 막대기와 같은 우리의 삶 속에 지금도 예수 생명, 예수 부활, 예수 능력이 여전히 나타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루에도 몇 번씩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여, 나를 이 시대에 하나님의 도구로 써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가 돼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심 믿는다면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내가 붙들려서 내 지팡이에도, 내 연약한 몸에서, 내 형편없는 환경에서 싹이 나고 잎이 나는 결과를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열한 개의 지팡이는요, 갖다 놨지만 아무 쓸모가 없었어요. 여러분, 사람이 많이 모이고 많은 사람들이 힘을 가졌다 그래서 주님이 꼭 그 사람들을 다 쓰시는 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쓰시느냐 안 쓰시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오늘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 해야 될 게 뭡니까? 여러분, 질서에 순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질서 속에서 일하세요. 응? 사명이라는 말과 소명이라는 말을 우리는 혼돈해서 쓰거든요. 사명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고 소명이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사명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사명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 불러주신 자에게 하나님이 어떤 일거리를 주신 것을 소명이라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명자로 불렀어요. 그런데 그 많은 사명자들 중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목사라고 하는 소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 하나님이 나에게 직분을 주신 목적, 이것을 꽉 붙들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거기에 순응하면, 순종하면 하나님이 마른 막대기와 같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조직과 질서 안에서 살다 보면요, 당연히 내 마음에 안 드는 불편한 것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어요. 목회하다 보면요, 불평불만 가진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거든요. 구역 안에도 있고 지역 안에도 있고요, 각 기관 안에도 있어요. 꼭 자기의 뜻이 관철되어야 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어떤 모임이든지 다 있어요, 여러분. 꼭 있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런 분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받고 있는지 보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들 안 쓰세요. 자기 열심, 자기 열정만 가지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조직과 질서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역할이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과 나에게 주신 소명을 두 손에 꽉 붙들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질서 속에 순종하고 사람들 사이에서 조화를 이루어가는 이런 역할을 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나에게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마른 막대기 같은 우리 사람, 직분자, 리더자 이런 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오늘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 쓰임받는 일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붙들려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쓰실 때 기뻐하시고 행복해하시는 이런 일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꽃과 열매가 맺혀서 여러분들을 보는 사람마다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아, 하나님이 일하시구나, 아, 하나님이 기적을 주셨구나. 그래서 여러분 통해서 수많은 영혼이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